오, 대박.
逃不掉的。
개 잘해. 핵인가? 아우, 화면 돌아가는 게 정말 어려워.
正在进入目标点。
오, 대박. 나 왜 이렇게 잘하니? 자, 첫 번째 판에서 제가 겐지하고 이제 분신술 쓰는 거 썼죠? 이제 또 한조가 있다 하는데 한조도 한번 써볼게요. 한조 한번 써볼게요. 오, 얘도 장전이 필요 없네.
敌人正在进入目标点，启动侦察系统，正在
잘하는 사람만 쓰겠는데요.
敌方已占领了目标点。
前方。
한 대도 못 맞춰. 아니, 한 대도 못 맞춰. 이거 싫어요. 뭐야, 왜 이렇게 못 맞추지?
目标 消灭。你是一个好猎人。
아니, 한조 너무 어려워.
无人机清空目标区域，正在占领目标点，到我这来集合。
한조 너무 어려워. 피 채우러 가자.
敌方失去目标点。
여기 아래 하나 있었네.
敌方已 占 领了目标点。
이렇게 한 대. 오! 180?
你是一个好猎人，
데미지, 오, 데미지 개세. 센 사람 좀.
我方已占领了
오, 대박.
你逃不掉的。
目标点。
나 개잘해. 핵인가? 아우, 화면 돌아가는 게 정말 어려워.
正在进入目 标点。
오, 대박. 나 왜 이렇게 잘하니? 와, 헤드. 오, 뭐야.
圣石指引我的 剑，圣石指引我。
왜 이렇게 잘해? 오, 뭐야. 오, 대박. 이거 하이라이트다.
无人机清空目标区域。
하이라이트다, 이거. 자, 궁극기 하나 찼으니까 적 나오면 한번 써볼게요. 오, 맞네. 그 드래곤 날아가는 거 같은데. 이거 제발. 아니, 이게 뭐야, 이거. 화살이 세. 오!
Worry about it.